예, 할렐루야. 오늘은 저 제 친구 목사님 차를 빌려가지고 어, 공원 앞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에, 정말 그 유튜브 촬영이 너무 감사한 거는 아무 때나서나 이렇게 감동받으면은 촬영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이 무궁무진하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그 열정을 해소시켜 줄 수 있으니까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물론 이 유튜브가 예, 우리가 지금은 복음을 전하는데 핸드폰이나 유튜브나 컴퓨터가 쓰임받죠. 다 하나님 속 안에 있습니다. 나중에는 물론 이제 예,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이 강팍케 하신 것처럼 우리가 어, 마귀가 또 인터넷으로 유튜브로 세상을 장악하는 때가 오겠죠. 오겠죠. 그 전까지 우리는 열심히 복음 전하는데 우리 과학문명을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대저 이방인이 제사 지내는 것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요 귀신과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귀신들과 교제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런 말씀을 우리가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제사를 안 지내느냐, 이 문제로 많은 사람들이 아, 나는 교회 못 다니겠다, 불효의 종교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에 대한 그 오해를 풀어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유교는요, 그 부모를 물론 공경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유교는 군사부 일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노나라의 재상이었습니다, 공자는. 그리고 이게 이제 진나라 한나라로 넘어오면서 이 유교를 정치적인 논리로 사용한 겁니다. 그래서 군사부 일체, 부모님하고 스승하고 일체, 그 위에 임금님이 계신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또한 마지막에 임금님을 공경하는 것밖에 없다. 충성. 그래서 충효잖아요. 충이 먼저. 자, 그러니까 그 정치적인 논리가 있는 것입니다. 정치적인 논리. 그래서 우리가 그 유교는 신분 사이 아닙니까? 공자와 소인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교는 공자가 지배하는 사회입니다. 소인은 절대로 그 나라에 참여할 수도 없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유교의 가장 큰 폐단은 산혼공상 신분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가장 중요한 인권 문제가 인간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 다음으로 인간이 최고입니다. 인간을 존중하고 사랑해야 되는 게 자유민주주의인데 그 유교는 그 노비, 산혼공상 이런 사람은 사가, 사람 취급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근대화가 된 것은 천팔백구십오 년에 갑오경장, 갑오경장으로 노비제도가 폐지되고 우리 에, 선교사님들을 통하여서 에, 백정들 이런 분들이 다 에, 자유화됨으로써 우리나라의 에, 백정들도 이제 신분 대접을 받고 우리나라 백정들이 최초의 그 장로님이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도 사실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유교는 또 신체지 발부는 수족지 부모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모로부터 신체지 발부 모든 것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몸은 부모 거고 우리 재산은 또 가문 거고 어, 집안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함부로 할 수 없죠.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것이 출애굽 이십 장에 나옵니다. 출애굽 이십 장에 열 가지 계명 중에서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 네 가지가 있잖아요. 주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우상 숭배하지 말고 여호와 이름 망령되이 하지 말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리고 밑에 열 가지 계명, 지상 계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부모를 공경하랍니다. 그 다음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을 하지 말라, 남의 집의 것을 탐내지 말라잖아요. 그러면 우리 기독교는 보면 하나님 다음으로 부모가 최고입니다. 부모가 최고. 그렇죠. 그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땅에 있는 첫째 계명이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는 약속 있는 잘 될 수 있는 첫째 계명이다. 그래서 부모를 이 땅에서 공경하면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복이 임한다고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해야 될 첫째 계명은 너희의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부모님에게 효도해야 됩니다. 근데 기독교가 얼마나 효도 종교냐면요, 유교는 부모에게 대들은다고 해서 그 자식을 죽이지 않잖아요. 그러나 기독교는 보면 구약에 보면 레위기에 보면 그 부모에게, 레위기 신명기인데 보면 부모에게 대드는 자, 부모를 저주하고 대드는 자는 동네 사람들 돌로 쳐 죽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 어찌하면 최고의 종교 아닙니까? 그 효도 종교입니다. 유교보다 더 효도를 강조하는 종교예요. 이 땅에 써 있는 첫째 계명은 사실 임금님보다 부모를 더 공경하라예요. 공경하라. 그러니까 군사부가 아니고 효, 효, 효사군 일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기독교가 그런 게 굉장히 효도의 종교인데 왜 오해를 받느냐면은 제사를 안 지내거든요. 그래서 제사를 안 지내기 때문에 효도의 종교고 복음의 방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제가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일 절에 아까 말한 것처럼 대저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이방인은 우리지 않습니까? 유대인이 아닌 우리가 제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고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그럼 귀신은 여기에서 devils, 악마를 말하는 겁니다. 타락한 천사들이죠. 그래서 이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확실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요, 예수 믿으면 천국, 안 믿으면 죄값으로 지옥 갑니다. 그럼 떠돌아다니는 것은요, 성경적으로 볼 때에 죽은 영혼이 떠돌아다니는 게 절대 아닙니다. 뭐 베레아 귀신론에서는 창세기 육 장을 근거로 해서 백이십 년을 근거로 해가지고 하나님과 우리가 백이십 년 동안 함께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 불신자는 육십 살에 죽으면 육십 년 동안 떠돌아다녀가지고 가족들 몸속에 들어가가지고 가족을 괴롭히고 원수가 되는 거죠, 죽으면. 그리고 또 그 뭐 팔십 살에 죽으면 사십 년 동안 떠돌아다니다가 가족들에게 들어와서 가족을 괴롭히고, 왜? 원수가 되니까 귀신은. 에, 그렇게 해서 지옥 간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이 죽으면 성경은 바로 불신자는 죄값으로 지옥 가고 예수 믿으면 죄 용서받아 천국 갑니다. 그럼 떠돌아다니는 것은 타락한 천사들, 타락한 천사들이 둔갑해가지고 각양각역의 모습으로 떠돌아다니죠. 루마니아 같은 경우는 드라큘라 모습으로, 어떤 데는 짐승의 모습으로, 어떤 경우는 도깨비의 모습으로. 그러나 우리나라는 유교라는 사상이 있으니까 그 죽은 영혼의 모습으로 둔갑해가지고 시꺼먼 옷을 입은 저승사자처럼 둔갑해가지고 그들이 오죠. 그들이 예, 시꺼먼 저승사자처럼 어떤 데는 죽모습으로 옵니다. 그래서 절에 다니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을 죽을 때 와가지고 데리고 가요. 내가 너희 부모다, 너희 할아버지다, 네가 섬기는 절의 그 부처다, 주지다, 같이 가자, 극락 가자 이러고 데리고 가다가 지옥 앞에 가서는 완전히 변신해가지고 흉악한 악마 귀신의 모습으로 변모해가지고 사람들을 지옥으로 던져넣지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제사를 지내지 않는 것은 사실은 제사를 지낼 때에 죽었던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영혼이면 반드시 제사를 지내야 됩니다. 왜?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으니까. 근데 우리가 죽은 부모가 할아버지가 제사 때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오는 것은 타락한 천사 마귀들이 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귀들을 공경하면요, 마귀들은 우리 집에 남아있어요. 우리 공경을 받으니까 하나님 영광처럼 받으려고 하니까. 그래서 우리 집안이 안 됩니다. 마귀들이 온 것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 뿐이라 그랬죠. 그래서 옛날에 제사 많이 지내는 집안 가문들이 망하는 이유가 바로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마귀들이 득실득실합니다. 저도 어렸을 때 우리 집이 종가집으로서 제사를 많이 지냈거든요. 일 년에 뭐 열 개씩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리 어머니가 개를 사왔는데 개들이요, 밤만 되면 주눅이로 콩콩콩콩 짖다가 다 천병 미쳐가지고 다 죽었어요. 침을 질려고. 제가 그 개를 이렇게 산에다 우리 엄마가 버리라 그래서 우리 집에 일하던 형님하고 같이 버렸거든요. 두 번이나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우리 집에는 개만 갖다 놓으면은 개가 삐삐삐삐 찍 마르고 침을 흘리고 미친 듯이 해가지고 에, 저렇게 변하느냐. 그랬더니 나중에 보니까 이 개들은 영적인 눈이 열린다 그러대요. 그래서 귀신들을 본대요. 귀신들을 보니까 콩콩콩콩 짖기도 한다고 새벽에. 그런데 그 귀신들이, 마귀들이 너무나 흉악한 모습으로 와서 오니까 이 귀신들이 놀래가지고 에, 그들이 미쳐서 천병 걸리듯이 해가지고 이렇게 에, 미쳐버리는 것을 제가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옛날에 제사 지낼 때마다 상 위에다가 꼭 밥상을 두 개 갖다 놔요. 그리고 제사를 다 지내. 우리는 유교니까요. 유세차, 모녀, 모월, 매시, 뭐 성부군, 뭐 영천, 이시. 우리 할아버지 이렇게 제사를 지내고 우리 아버지가 문을 닫아요. 그럼 우리는 밖에 있어요. 그러면은 귀신이 와서 그 밥 먹는다 그래요. 그리고 나서 다시 들어가서 제사를 지냅니다. 끝내요. 그럼 우리 엄마가 나중에 끝내면요, 꼭 그 농 위에 얹어놨던 밥상, 밥 있잖아요. 그 제사상에 음식하고 이걸 내려놓아서 뚜껑을 열면 새 발자국, 짐승 발자국 찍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제사 지낼 때 영혼이 온다는 거죠. 근데 그 영혼이 죽은 할아버지, 아버지 영혼이라면 우리가 반드시 절하고 공경을 해야 되죠. 그런데 그 오는 영혼은 죽은 아버지, 할아버지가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자리에 오는 것은 타락한 천사, 마귀들이 와요. 그래서 음식들 다 먹습니다. 그래서 우리 율곡 선생 같은 경우는 열사 세에 그 장원급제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마흔여덟 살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그 구도 장원공 아홉 번이나 시험 쳐가지고 장원이 됐습니다. 장원. 근데 그분이 그 부모님 아버지 돌아갔을 때 삼 년 시묘하고 절에 가서 어머님 돌아갔을 때는 삼 년 시묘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육 년 동안에 제사상 음식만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과학적으로 이 제사상 음식을 분석하면 영양분이 하나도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저희 저 우리 저 어머니 우리 저 애숙모가 우리 저 시골에 우리 그 어, 고모님이 그 시골에 외숙모가 그 시골에 살았는데 우리 시모 외숙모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용아, 우리 옛날에는 뭐 열두 시가 되면 자정이었잖아요. 그리고 열두 시에 그 제사를 지냈잖아요. 근데 근데 그 이런 이야기를 하면 우리 그 고모가 밤에 쌀을 막 씻고 있는데 이 할아버지 죽은 할아버지 제사인데 열두 시 되니까 할아버지가 도포를 입고 쫙 방으로 들어가서 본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할아버지가 귀신이 오느냐 안 오느냐 본다고 그 열두 시 돼서 문 앞에 밀가루를 치려면요, 그 귀신 발자국 지켜요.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제사 지낼 때 귀신이 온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근데 그 귀신이 죽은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라면 우리가 당연히 제사를 지내야 돼야죠. 왜? 부모를 공경해라니까. 그러나 오는 그 귀신상에 와서 음식을 먹고 군림하는 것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아니라 우리 집안을 죽이고 멸망시키고 파괴시키려고 하는 악한 원수 마귀들이 와서 그 자리에 앉아서 제사상을 받고 영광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사를 지내지 않는 것입니다. 그 사정도 모르고 대원군은 예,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제사 안 지낸다, 안 지낸다고 그때 당시는 물론 천주교죠. 그 절두산에서 수천 명, 삼사천 명 목을 잘라 죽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우리는 제사 지내서 안 됩니다. 그리고 에, 부모님이 오신다면 할아버지 영혼이 오면 반드시 제사를 지내야 됩니다. 그러나 오는 분은 절대로 부모나 할아버지 영안, 영안이 아니고 무서운 악마, 저주받은 악마, 우리를 저주를 주려고 오는 악마들이 오기 때문에 우리는 절을 할 수 없고 제사 안 지내고 그때에 찬송 부르고 예배를 드리면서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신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절대로 제사 지내지 마시고 악마에게 절하지 않고 하나님은 귀신과 교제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가족들 위해서 기도하고 죽은 자를 위해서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 축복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제자들이 두루 다닐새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함께하사 다른 표적과 기사로 말씀을 확실하게 증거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합니다. 아픈 자가 손을 댑니다. 예수 이름으로 병이 치료받게 하시고 모든 병마가 떠나가게 하시고 모든 귀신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이 땅에서 예수님의 영광만이 드러날 수 있는 기적을 오늘 이, 이 시간에도 어, 기도하는 분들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찬양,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